우리 하던 것 중에 국가폭력범죄 공소시효 배제, 소멸시효 배제.
네네. 네네.
그게 지금 전에 입법을 겨우 했다가 이제 거부권 행사로 지금 폐기됐잖아요.
예. 네, 그렇습니다.
그거 지금 재입법하고 하려고 지금 하고 있는데 혹시 진행 경과 어떻게 되는지.
지금 법안 하나 다시 제출된 걸로 알고 있는데 지금 법사위 계류 중인 걸로 좀 알고 상황 제가 좀 다시 파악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법사위에서요.
네.
그것도 속도를 좀 내야 될 것 같아요.
예, 저희도 뭐 원칙적으로 국가폭력의 공소시효는 배제돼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적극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문을 해서 누굴 죽인다든지, 뭐 사건 조작을 해서 멀쩡한 사람을 감옥을 보낸다든지, 또는 이 군사 쿠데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나라를 뒤집어 놓는다든지, 하여튼 이런 국가 국민이 맡긴 국가 폭력, 국가 권력으로 개인의 인권을 침해하거나 하는 것들에 대해서는 하여튼 나치 전범 처리하듯이 영원히 살아있는 한 형사처벌하고 상속 재산이 있는 범위 내에서는 상속인들까지도 끝까지 책임지게 이렇게 해야.
예, 그렇습니다. 네. 예, 예. 네. 네, 네.